네, 자, 이제 저희가 질문하면 되는 건가요?
아, 대답하려니까 이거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아, 저희도 다 겪었습니다. 잘 하실 겁니다. 예. 도대체 환부가 뭔가요? 뭐 환부를 도려내다 그 환부는 아니죠?
실망이야, 이 기장.
환부라고 하는 건 도로 돌려준다. 행정기관에서 어떤 경로로 입수한 물건을 뭐 소유자나 제출자한테 돌려준다. 그런 의미로 쓰는 겁니다.
범죄 피해 재산 환부라는 게 생겼는데 압수물 환부랑 다른 거죠?
범죄 피해재산 환부제도는 횡령, 배임, 특정 사기 범죄로 인해 발생한 범죄 피해 재산을 범죄자로부터 환수해서 피해자에게 돌려드리는 피해 회복 제도입니다.
좀 더 자세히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좀 기다려보세요. 얘기해드릴게요. 환부제도 시행 전에는 개인 간의 금전 거래에 대해서는 국가가 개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횡령, 배임, 사기 같은 범죄로 피해를 보게 되면 피해자들이 범죄자를 대상으로 민사소송을 해야만 구제를 받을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부패재산 몰수법이 시행되면서 횡령, 배임, 특정 사기 범죄로 인해 범죄 피해 재산은 몰수 추징해서 환부할 수 있도록 이제 법 제도가 바뀐 것입니다.
특정 사기 범죄는 뭔가요?
모든 사기 범죄에 대해서 환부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특정한 사기 범죄만 환부를 해주겠다 해서 이제 특정 사기 범죄인데요. 첫째로 기획부동산처럼 범죄 단체를 구성해가지고 사기를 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고액의 수익금과 원금 보장을 미끼로 사기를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다단계 이런 방법으로 사기를 치는 경우가 있고요. 넷째, 마지막으로는 보이스피싱으로 사기를 치는 경우 특정 사기 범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차가 굉장히 어렵고 복잡할 것 같은데요.
일단 범죄 수익에 대한 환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 확보가 된 순간부터 절차를 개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럼 금액이 확보되면 그 다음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이제 검찰에서 돌려드릴 재산을 보관하고 있는 사실하고 청구해야 할 기간 등이 기재된 통지서를 보내드립니다.
네.
그때 이제 청구서도 함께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면 그 청구서의 작성 요령 등을 참고하셔서 청구서를 잘 작성하시고 통지 받으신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청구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피해받은 금액만큼 다 돌려받을 수 있어요?
어우, 선생님 무서워요. <laughs> 피해 금액 전체를 돌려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것은 아니고요. 환수된 금액에 따라 돌려드리는 액수가 달라집니다. 자, 피해 금액을 모두 찾아서 돌려드리고 싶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특정 사기 범죄 경우 같은 경우에는 범죄자들이 돈을 딱 가져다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먼저 해외로 빼돌려요. 그 빼돌린 재산을 다시 찾는 과정이 어렵기 때문에 전부 다 돌려드릴 수는 없고 저희가 최대한 노력해서 환수하는 금액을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국민들이 좀 알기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또 없을까요?
국외로 반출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보이스피싱 범인을 잡았는데 그냥 단순한 심부름꾼이다. 그 사람이 실제로 취득한 금액만큼만 추징할 수가 있다. 이렇게 판결문이 나와 있어요. 심부름값으로 한 50만 원 이렇게 받았다고 하면 법원에서는 그 금액만큼만 추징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참 큰일이네요. 그런 문제는.
또 이런 상황이 있을 거로 예상을 해서 법안을 만들 당시에 그 액수가 너무 적어서 지금 당장 환부하기 어렵다라고 할 때는 그 금액이 조금 더 모일 때까지 시기를 좀 delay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추징금이 전부 완납되지 않은 경우에도 좀 여러 사람들한테 나눠줄 수 있겠다 할 때까지 시기를 또 조정하는 방법도 있고, 한번 환부를 했더라도 나중에 추가적으로 돈이 더 모이면 다시 환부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좀 보완 장치를 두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범죄자로부터 좀 더 많은 범죄 수익을 빼앗아서 피해자에게 좀 더 많이 돌려드려야 피해자 입장에서는 실질적인 피해 회복이 되는 것이죠. 저도 굉장히 지금 노력하고 있는 단계고 굉장히 분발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도 더 많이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환부 청구하실 때는 이제 피해를 입은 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꼭 구체적으로 제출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민사소송이나 배상 명령을 통해서 범죄자로부터 돌려받은 것이 있으시다면 환부 청구하실 때 꼭 그 내용을 말씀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지금 계속 여러 가지 말씀드리다 보니까 잘 이해가 안 가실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환부제도란 아이고 내 돈, 아싸 내 돈, 이게 환부제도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아, 이런 거 언제 준비하셨습니까?
방금 생각났습니다. <laughs>
네. 앞으로도 저희 더 잘 해보자는 의미로 화이팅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면 어떨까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